네, 주사 아줌마가 들어가신다. 정호성 전 청와대 부속비서관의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를 복원한 결과 드러난 내용이죠. 대체 이 주사 아줌마는 누구일까요? 세간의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최순실 일가에 고정적으로 주사를 놔주던 백선생이라는 인물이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와이티엔의 단독 보도인데요. 최순실 씨와 여행을 같이 다닐 정도로 가까운 사이인 A씨는 와이티엔 기자와 만나서 최 씨 집에 고정적으로 드나들던 백선생이라는 주사 아줌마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또 백선생이 순천향병원 출신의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로 기억한다면서 이 주사는 의사의 처방 없이 최 씨 집에 있던 주사나 백선생이 직접 들고 온 것을 맞았다고 덧붙였습니다. A씨는 자신도 직접 그 주사를 맞은 적이 있다고 밝혀서 진술의 신빙성을 높이고 있는데요. 자, 특검에서도 추적하고 있는 주사 아줌마 백선생, 과연 정 전 비서관의 휴대전화 속 인물과 동일인일까요? 관련 내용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이 지금 박상현 앵커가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만 이게 근데 그 제보자에 따르면 이 드나들었던 사람이 여러 명인 거.
네.
그러고 보니까 백 선생님이시네요. 예, 백 선생님.
예, 예.
예, 그 여러 명이 드나든 건가요, 백 선생이?
지금 그 와이티엔 단독 보도를 저도 아침부터 봤었습니다.
예. 예.
봤었는데 여러 가지 증언들이 나오고 있죠. 바로 도곡동에 있는 최순실 씨 주거지에 가사 도우미를 했던 두 분의 증언도 있었습니다.
예.
바로 그 저 앰플하고 주사기가 있었다. 그리고 청소를 하라고 하면 그걸 발견해서 치웠던 것도 있었다라는 폭로를 했었고요. 지금 그 순천향대 교수로 재직 중인 이임순 교수를 좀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이 아줌마, 지금 그 바로 그분이 말씀하신 분이 바로 순천향대 간호조무사나 간호사 출신일 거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그럼 이임순 교수를 좀 들여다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이임순 교수가 순천향대 어, 그 산부인과 교수인데 지금 이게 있습니다.
음.
자, 정유라가 독일에서 임신을 해가지고 있을 때 그 유아용 복약 안내서를 직접 보내기도 하고, 그다음에 제주도에 출산할 때도 직접 가서 출산을 돕던 것도 있었지만 그 전에 바로 우병우 수석, 전, 우병우 전 수석의 장인이 순천향대 매년 이상달 회장이죠.
음.
돌아가신 분인데 매년 오억씩 기탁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병우 전 수석의 아들을 또 받았던 이십오 년 전부터 알고 지낸다고 본인이 했고, 최순실 씨는 십 년 전부터 알고 지낸다고 본인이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이번에 또 순천향대가 뭐가 지금 말썽이 되고 있냐면, 말썽은 아니겠지만 상당히 의구심을 드는 거냐면, 이대가 백팔십오억의 이 정부 지원을 받았는데 따낸 재정 지원이 순천향대가 이백삼십오억 원이에요.
그러면 무려 오십억 원이 더 많다는 얘기죠.
하지만 순천향대가 또 나름대로 노력을 해서 따낼 수가 있는 거죠.
이, 네. 그런데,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또 그 분석을 보면 충북대가 평가가 훨씬 좋았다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뭐 우리가 지금 그건 여기서 얘기할 수가 없는 거니까요.
근데 충북대는 뭐 제치고 했다 이런 의구심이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시간이 없어서 다 말씀 못 드리지만 이런 여러 가지 요 조건들이 순천향대 간호조무사나 간호사 출신이라고 하면 이임순 혹시 교수하고 연결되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지금 의료진들의 핵심을, 이런 문제를 풀 핵심 키맨이 바로 이임순 교수가 아닌가 이런 의구심도 있습니다.
음. 근데, 근데 이 백 선생이라는 분이 지금 그 이 자주 최순실 씨네 집에, 최순실네 집에 와서 주사를 놔줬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제보자도 자기도 맞고.
근데 예.
예.
근데 이 사람이 이상한 게요. 다른 사람들이 여러 명이 주사 맞은 사람이 드나들었는데 유독 백 선생한테는 이 최순실도 국정증을 써가면서 얘기를 했다는 거고, 또 뭐 태반 주사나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영양주사 이런 것들 앰플도 아예 쌓아놓고 있었고, 또 저, 저 최순실이 대리 처방 받아서 약품도 주사도 가져갔다는 얘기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이 백 선생은 자기가 또 갖고 와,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주사제를.
예.
그러면 뭘 가지고 왔었던 건지도 의심스럽고, 어쨌든 처방 없이 저런 주사제를 받아오는 것 자체가 불법인데 어디서부터 그럼 받아와가지고 받아왔느냐.
음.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순실 씨가 그렇게 가까운 사람이라면 결국 아름아름으로 처방하고 청와대에 드나든 것도 이 백 선생이 아닌가라는 추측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정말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그 뉴스를 보고 깜짝 놀랐던 것이, 자, 주사 아줌마 지금 들어가십니다. 기치료 아줌마 들어가십니다.
음.
아니, 이게 이천십육 년에 우리나라 청와대란 말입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음.
자, 청와대에는 최고의 의료진들이 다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주사를 그렇게 잘 놓는다는 간호장교들도 항상 있습니다. 그런데 왜 주사 아줌마가 또 나와야 됐을까요?
음.
그러면 뭔가 알려지지 말아야 될 주사를 맞았다는 건가요? 정말 더 의혹을 부추기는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나라에 와 있는 특파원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뉴스거리가 떨어질 날이 없어서 한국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laughs> 우리나라에서도 매일매일 뉴스가 나오고 우리나라의 뉴스가 조금 떨어지면 북한 뉴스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질 날이 없다는데, 참 오늘 아침에 주사 아줌마, 기치료 아줌마 이런 얘기를 듣고, 아니 여기가 무슨 동네 부녀회관도 아니고 어떻게 이런 얘기가 나올까. 그래서 제가 기치료는 도대체 뭘 하는 건가 한번 물어봤어요. 그걸 받아본 사람한테.
음.
기치료는 마사지나 이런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음.
기를 불어넣는 거래요. 그 불어넣으면서 낫는다, 낫는다, 낫는다 생각을 하면 낫는데, 그게, 그게, 아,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확신이, 확신이 필요하대요.
그 뭐 그래서 나으면 좋은 거죠, 그거는.
치료받는 사람들. 네.
예.
지금 의료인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참. 예.
의료인들의 이야기는 정상적인 방법의 주사는 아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향정에 관련된 것은 입출고가 굉장히 명확하게 기재가 되고 이 기입이 돼야 되거든요.
예.
그렇다라고 하면 이건 별도로 구입한 어떤 의문의 그 주사제인데 예를 들어서 향정에 관련된 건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정상적인 주사 같으면 의료인에게 맞으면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포폴이라든가 여러 가지 향정에 관련된 어, 그런 어떤 약물을 맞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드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제보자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강남에 있는 와이의원에서 일하는 간호사 B씨를 지목하면서 장시호 등한테 빨간 약으로 불리는 주사제와 스타, 스틸녹스 뭐 이거를 가져왔다. 이거 아니겠어요, 결국.
예, 제가 스틸녹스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스틸녹스는 십 밀리그램 이상 맞으면 안 되는 상황이고요. 십팔 세 이하는 금기돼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 주 이상 이걸 투여를 못하게 금기로 돼 있거든요.
예.
이건 뭐냐면은 이게 스틸녹스 주성분이 졸피뎀 타르타르산염이라 그래서 굉장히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 그게 수면제 비슷한 건 모양이죠?
네, 그렇습니다. 불면증이라든가 수면제, 그러니까 각성 효과가 있기도 하고 중추신경계 약이거든요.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사 주 이상 투여를 금지시키고 십팔 세 미만에게는 투여를 못하게 하는 이런 성분이기 때문에 과연 이런 스틸녹스를 갖다가 계속 다량으로 구입해서 맞았다고 하는 부분은 중독성이나 아니면은 상당히 문제가 있다라는 측면이죠.
음. 예. 예.
아니 그 대통령께서 그 과연 그 주사 아줌마를 지금 불러들였다는 것은 뭐 명명백백한 사실인 것 같은데요.
예.
과연 그 어떤 약을 처방받았냐는 아직까지 알 수는 없습니다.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여러 가지 정황을 보면 이 상당한 의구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행위를 하신 걸로 보입니다. 근데 저는 뭐 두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고 싶은데요. 먼저는 대통령의 그 이거 지금 소위 말하는 속칭 야매 그 야매라는 그,
야매.
음.
그 좀 불법 의료 불법 시술 행위지 않습니까? 이 대통령 스스로가 불법의 행, 불법 행위에 대한 인식이 없었다? 알고도 했다? 이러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또, 또, 또 하나의 문제는 대통령의 건강이라는 거는 국가 보안 문제 아닙니까?
그렇죠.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인데 과연 이 지금 그 주사 아줌마가 어떠한 것을 들고 와서 놓았는지 아무런 이 공적 시스템에서 견제받지 않고 체크되지 않았다는 부분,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국가 안보에 큰 구멍이 뚫려 있다.
예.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는 진짜 심각한 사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보도의 와이원에서 일하는 간호사 B씨가 장시호 등한테 이 약물을 공급을 했다라는 사실 자체도 사실은 이거 좀 수사를 좀 해봐야겠죠.
예.
아니 우리 그 방송인 에이미 같은 경우 바로 지금 좀 전에 설명하신 졸피뎀 두 번 받았다가 구속됐다가 결국엔 국외 추방도 됐었잖아요.
예. 음. 음.
그 대통령 건강 지적하셨는데 이번에 정호성 비서관 휴대전화에서 또 새롭게 나온 거는 채혈한 부분이 한 번 더 있었다는 거예요.
그 뭐 그런 얘기 보도가 됐죠.
기본에 오월에 있었던 거 말고도 구월에 또 있었다는 거예요.
예.
이영선 행정관이 채혈한 거 잘 보나가겠다 했다, 했다는 건데 정말 다 뚫려 있던 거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 이것도 저희가 지금 뭐 어떻게 알 수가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단지 지금 특검이 이 백 선생이라는 사람을 쫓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특검이 이 사람을 확보를 하면 정말 이분이 어떤 경력을 갖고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겠죠. 지금까지는 사실 우리가 추론을 얘기할 수밖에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추위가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올해 마지막 날인 내일은 서울의 기온이 아무리 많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영하 이 도선을 크게 넘지 않겠고요. 한낮에는 영상 오 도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 새해 첫날에는 기온 더 올라서 한낮에 팔 도까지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늘도 대체로 맑아서 올해 마지막 저물어가는 해의 모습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오후 다섯 시 반 전후부터 해가 지기 시작하니까요. 시간 잘 확인해 두셨다가 꼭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 해가 모두 지고 나면 내일 밤부터 곳곳에 안개가 짙어집니다. 오고 가는 길 조심해서 운전하셔야겠고요. 또 외부 오염물질이 들어오면서 중부지방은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올라가겠습니다. 마스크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일 하늘은 대체로 맑겠는데요. 새벽부터 아침 사이 충남 서해안과 전북 서해안에 눈이 조금 내리겠고 그 외 충청과 호남에도 눈이 살짝 날리겠습니다. 기온은 아침에 서울이 영하 이 도, 춘천 영하 사 도, 대구가 영하 일 도로 높은 기온에서 출발합니다. 한낮에도 서울은 오 도, 전주 칠 도, 창원은 팔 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새해 첫날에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주사 아줌마가 들어가신다. 정호성 전 청와대 부속비서관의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를 복원한 결과 드러난 내용이죠. 대체 이 주사 아줌마는 누구일까요? 세간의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최순실 일가에 고정적으로 주사를 놔주던 백선생이라는 인물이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와이티엔의 단독 보도인데요. 최순실 씨와 여행을 같이 다닐 정도로 가까운 사이인 A씨는 와이티엔 기자와 만나서 최 씨 집에 고정적으로 드나들던 백선생이라는 주사 아줌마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에 출산할 때도 직접 가서 출산을 돕던 것도 있었지만 그 전에 바로 우병우 수석, 전, 우병우 전 수석의 장인이 순천향대에 매년 이상달 회장이죠.
음.
돌아가신 분인데 매년 오억씩 기탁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병우 전 수석의 아들을 또 받았던 이십오 년 전부터 알고 지낸다고 본인이 했고 최순실 씨는 십 년 전부터 알고 지낸다고 본인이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이번에 또 순천향대가 뭐가 지금 말썽이 되고 있냐면, 말썽은 아니겠지만 상당히 의구심을 드는 거냐면,
A씨는 또 백선생이 순천향병원 출신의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로 기억한다면서 이 주사는 의사의 처방 없이 최 씨 집에 있던 주사나 백선생이 직접 들고 온 것을 맞았다고 덧붙였습니다. A씨는 자신도 직접 그 주사를 맞은 적이 있다고 밝혀서 진술의 신빙성을 높이고 있는데요. 자, 특검에서도 추적하고 있는 주사 아줌마 백선생, 과연 정 전 비서관의 휴대전화 속 인물과 동일인일까요? 관련 내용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이 지금 박상현 앵커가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만 이게 근데 그 제보자에 따르면 이 드나들었던 사람이 여러 명인 거.
네.
그러고 보니까 백 선생님이시네요. 예, 백 선생님.
예, 예.
예, 그 여러 명이 드나든 거네, 백 선생님.
지금 그 와이티엔 단독 보도를 저도 아침부터 봤었습니다.
예. 예.
봤었는데 여러 가지 증언들이 나오고 있죠. 바로 도곡동에 있는 최순실 씨 주거지에 가사 도우미를 했던 두 분의 증언도 있었습니다.
예.
바로 그 저 앰플하고 주사기가 있었다. 그리고 청소를 하라고 하면 그걸 발견해서 치웠던 것도 있었다라는 폭로를 했었고요. 지금 그 순천향대 교수로 재직 중인 이임순 교수를 좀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이 아줌마, 지금 그 바로 그분이 말씀하신 분이 바로 순천향대 간호조무사나 간호사 출신일 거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그럼 이임순 교수를 좀 들여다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이임순 교수가 순천향대 어, 그 산부인과 교수인데 지금 이게 있습니다.
음.
자, 정유라가 독일에서 임신을 해가지고 있을 때 그 유아용 복약 안내서를 직접 보내기도 하고 그다음에